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부터는 쉬운 점자 삼월호에 게재되었던 예, 영어 모의고사 중에서 교정 문제를 해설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정 문제는 모두 열 문제인데 예, 이거 다섯 다섯 문제씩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많은 문제를 한꺼번에 하려고 하면 해답만 얘기하고 끝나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을 드리려면 이렇게 좀 나눠서 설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나눠서 해드리는 겁니다. 자, 일 번 문제 열어봅시다. 자, 먼저 문제를 읽어볼까요? 예, The while statement seems like a reasonable place for this 쉼표 so you add in a new uh, set of parentheses uh, to get the uh, following uh, source 마침표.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 한번 쭉 보세요. The white statement seem, 뭐 여기서는 뭐 크게 문제가 없겠죠. 요 줄에서는. 그 다음에 like a reasonable place. 자, 여기서 reasonable 할 때 e의 약자를 안 썼는데 여기서 e의 약자를 쓰는 게 맞는지 안 쓰는 게 맞는지 요 고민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for this so you add in a new, 요 문제 없고요. set of, 자, parenthesis. 자, parenthesis 할 때 여기 T H E S E 이 어, 오두 약자를 쓸 것인가 말 것인가. 예, 지금 여기서는 T H E 약, 저 T H E S E 약자를 안 쓰고 그냥 T H E 약자만 써놨죠. 예, 이렇게 쓰는 것이 맞는 것인지. 자, 그 다음 줄에 보면은 예, following, 어, following인데 여기서 ing가 예, 밑줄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죠. ing가 밑줄 처리인데, 자, 밑줄, 어, 밑줄 단어표 다음에 이 ing를 그냥 ing 약자를 써도 되는지 아니면 in 약자만 쓰고 예, g를 붙이는 것인지, 예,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문제 중에 하나죠. 그러나 답은 의외로 쉽죠. 답을 열어주시죠. 예, 바로 예, reasonable 할 때 이에이 약자를 쓰시는 게 맞습니다. reasonable. 자, 우리가 이에이 약자는 접두어에 걸쳐 있을 때는 안 쓴다 그랬죠. 그래서 뭐 reassure, 뭐 아니면 reassemble 뭐 이런 거 할 때 이에이 약자 안 씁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 reasonable 이런 어떤 접두어 관계가 아닙니다. 그냥 reasonable, 예, reason 이거 하나의 그냥 단어죠. 단어기 때문에 여기서 이 이에이가 접두어에 걸쳐 있는 게 아닙니다. 걸쳐져 있지 않을 때는 이의 약자를 그대로 쓴다라는 거. 그래서 reasonable 할 때 이의 약자를 쓰셔야지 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parenthesis. 자, 여기서는 예, these, these 약자를 쓰지 않습니다. 왜? These, those, whose, upon their. 이놈들은요, 자기의 모양과 그 의미를 그대로 유지할 때 약자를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냥 단순히 티에이치이에스이예요. 티에이치이에스이. 단순히 티에이치이에스이기 때문에 그냥 티에이치이 약자만 쓰셔야 되죠. 그죠? parenthesis. 그런 거 비슷한 게 뭐가 있죠? 예, hypothesis. 예, hypothesis도 어, 그런 식으로 쓰죠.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어, 뭐 thesis. 예, thesis 할 때도 예, these 약자에다 s 안 붙입니다. 예, these의 그, 어, 그 본래 그 모습을 유지할 때 그 약자를 쓰는 것이지, 그런 단어에 그냥 스펠링만 그거랑 똑같이 닮았다고 해서 쓰는 것은 아니다. 예, 그래서 parenthesis 여기서는 these 약자 쓰지 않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 following, 자, following 할 때 ing 앞에 밑줄 어, 이제 단어표가 되어 있죠. 밑줄체 단어표가 되어 있는데 이때는 그대로 ing 약자 그대로 써줍니다. 예, ing 약자를 못 쓸 때가 어쩌죠? in만 쓸 때가 어떨지, 그거는 단어의 첫머리에 나오든가 아니면 여기에 밑줄체 단어표 요, 요 위치에 하이픈이나 대시가 있을 때, 하이픈이나 대시가 있을 때는 이 ing 약자가 안 되죠. 그때는 in 약자만 쓰시고 g를 붙여야 되죠. 근데 요래는 밑줄체 단어표기 때문에 ing 약자 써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것. 이 번 문제 확인합시다. 자, 보면은 예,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비즈니스 점 com 그 다음에 슬래시 그 다음에 오 점, 요 오 점이 뭐죠? 예, 이건 줄 연결표입니다. 그 다음에 사 점에 삼 호 이거 뭐죠? 물결표죠. 예, 물결표 다음에 your, 어, 그 다음에 name, 예, your name이죠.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쓸 것입니까? 여기서는 그 이게 인터넷 주소죠. 자, 주소인데 어, 이제 점점점 마침표로 다 돼 있죠. 그죠? 예, 그 다음 비즈니스 할 때 NESS 약자가 써져 있죠. 예, 그 다음에 어, 이 빗금, 이 슬래시 다음에 그 다음 줄로 바뀌기 때문에 예, 줄 연결표 오 점을 찍어 놨고, 이게 맞나요? 오 점 찍는 게. 그 다음에 이 물결표 다음에 your nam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어은 풀어놨는데 name은 또 약자로 되어 있어요. 그럼 이거 다 풀어줘야 되는 건지 다 약자로 해줘야 되는 건지 아니면 your your 축어를 쓸 수 있는 건지 요런 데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했겠죠. 자, 답 확인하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자, 여기서는 답은 your 할 때 OU 약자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우선 답부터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자, 이 물결표. 자, 이 물결표는요, 예, 이거는 예, 비독립입니다. 비독립. 자, 물결표는 비독립일 뿐만 아니라 또 이거는 하나의 인터넷 주소잖아요. 인터넷 주소 이게 쭉 연결이 돼 있는데 이게 우리 슬라이드가 이 칸이 많지 않다 보니까 아랫줄로 내려왔잖아요. 원래 이게 한 줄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터넷 주소 같은 경우는 이게 비독립으로 인정하죠. 예, 그렇죠. 여기가 어, 물결표가 없어도 물결표가 없어도 어차피 your your 축어를 쓸 수가 없죠. 근데 여기는 좀 물결표 때문에라도 쓸 수도 없고 인터넷 주소이기 때문에 비독립이기 때문에 못 쓰죠. 그러면 여기서는 축어는 안 되고 어떻게 합니까? OU 약자만 쓰셔야죠. 묶음 약자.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뭐 name 이거 name을 또 풀어 써줄 필요가 없죠. 왜? 여기는 일 급이 아니잖아요. 그 풀어 써줄 때는 일 급인 상태에서 풀어 써주는 것이지 여기서는 일 급인 상태가 아니라 비독립인 상태죠. 비독립인 상태에서는 일 점 오 급, 즉 묶음 약자는 활용을 해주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슬래시 다음에 오 점 찍은 거, 요거는 우리 인터넷 주소에서 이게 이 칸이 모자라서 아랫줄로 내려갈 때 이게 한 줄에 쓰여진 거다. 줄 연결, 이건 계속 연결이 된 것이다. 예, 이럴 때 오 점을 찍어 준다라는 거, 이런 것도 아시면 되고요. 그 인터넷 주소에서 뭐뭐 점점점 마침표는 전부 다 이오육 마침표를 한다라는 거. 우리 예전에는 컴퓨터 주소를 쓸 때 이 인터넷 주소나 이런 게 컴퓨터다 보니까 컴퓨터 주소를 한때 많이 썼었죠. 예, 그러나 이제는 컴퓨터 주소를 아니, 그냥 일반적인 영어 문장에서는 그냥 영어식, 통일 영어식 어, 이 저기 인터넷 주소를 쓰기 때문에 그때는 이렇게 뭐 어, 이 마침표를 뭐 우리 컴퓨터 점자에서는 사십육 점 찍잖아요, 점을. 그런데 여기는 컴퓨터 점자가 아니라 그냥 일반 영어이기 때문에 이오육 이 점을 찍어준다는 것, 이런 것도 같이 묶어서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다음 삼 번 문제 봅시다. 자, he 그 다음 소괄호 속에 was unable to 그 다음에 must 그 다음에 must죠. 예. 그 다음에 어 저기 큰 따옴표 속에 enough 그 다음에 vote to win the electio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우선 볼까요? 여러분들이 확실히 아셔야 되는, 자, 소괄호 속에 was가 있는데 이거 약자로 쓰셔야 됩니까? 풀어 써 주셔야 됩니까? 여기 문제는 풀어놨죠. 예, 그렇죠. 그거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muster, 예, muster 할 때 must 이거 그냥 이거 must 약자 안 돼 있어요. 그냥 엠유에다가 st 약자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알이 모두가 대문자로 돼 있죠. 예, 모두 이알이 대문자로 돼 있다. 이럴 때 must 이건 must 축어를 쓰는지 안 쓰는지. 그 다음에 큰 따옴표 속에 enough가 되어 있죠. 근데 여기 enough가 일 점 오 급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죠. en 약자, ou 약자, gh 약자 이렇게 되어 있지. enough 온칸 단어 약자로는 안 돼 있다. 그냥 이렇게 쓰는 게 맞는지 아니면 온칸 단어로 쓰는 게 맞는지, 예, 이런 것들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election. 자, election 할 때도 끝에 tion이 모두가 대문자다. 모두가 대문자였기 때문에 tion 여기는 풀어놨는데 이거를 어미 약자를 쓰는지 안 쓰는지, 자, 요런 데 대한 지식을 묻는 문제인데 여러분 답 아시죠? 답을 열어주시죠. 예, 답은 바로 소괄호 속에 있는 was, 이거는 이렇게 풀어 써줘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왜? 소괄호는요, 독립인 상태입니다. 독립을 유지시키기 때문에 여기는 was 그대로 어, 약자를 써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소괄호는 뭐 하위 문장 부호가 아니잖아요. 하위 문장 부호일 경우에는 was 단어 약자 안 되죠. 풀어줘야 됩니다. 그러나 여기는 만약에 여기 소괄호가 아니라 따옴표다. 예. 따옴표로 이 was를 묶었다. 이때는 was was 이거 풀어 써줘야 되죠. 왜냐하면 따옴표는 하위 문장 부호잖아요. 그럼 풀어 써줘야 되는데 여기는 소괄호, 소괄호는 상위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풀어 써줄 이유가 없습니다. 약자로 해주셔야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muster 보세요. muster. 자, 엠유에스티이알인데, 자, 그 사이에 이제 이게 대문자가 땅땅 있죠. 예, 대문자가 땅땅 있고 이렇게 될 때 이 must 이거 축어 씁니까? 못 씁니다.
그렇죠? 이거, 이거 축어 못 써요. 그냥 st 약자만 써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대문자 다음에 er, 이 er 묶음약, 이 묶음약자는 다 쓰는 거예요. 이걸 또 일 급으로 푸시면 안 됩니다. 일 급으로 풀 때는 일 급으로 풀어야 될 이유가 있을 때 푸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여기는 이제 대문자가 끼어져 있는데, 여기는 대문자가 없어도 이거 muster 이거 이거 muster 이거 must 이거 어, must 이거 축어 못 쓰죠. 예. 요거랑 축어 못 쓰는 게 뭐가 있죠? 예, muster가 있고, 그 다음 mustache, 뭐 수염인가 그럴게요. 예, mustache. 그 다음에 또 mustang, mustang이 뭐 시, 예, 식물 이름 같죠? 예, mustang, 예, mustang, M U S T A N G. 이것도 M U S T, 이거 must 약자 안 되고요. mustache, M U S T A C H E, 이것도 안 되고 muster, 이거 안 됩니다. 근데 만약에 musty, musty는 어떨까요? 이때는 must 축어를 씁니다. must. 근데 만약에 musty인데 그럼 must까지 안 되고 y가 대문자다. 예, y가 대문자다. 이럴 때는 역시 must 축어 못 씁니다. 예, 그냥 mu에다가 st 약자 쓰셔야죠. 왜? 아니, 에, musty 약자 되는데 왜, 왜 안 될까요? 예, 바로 must와 y 사이에 대문자 기호가 끼어들죠. 이렇게 되면 비독립 상태로 바뀌어요. 비독립 상태에서는 축어를 못 쓰죠. 일 점 오 급으로 풀어서 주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따옴표 속에 enough가 있죠. 자, 여기서 따옴표는 하위 문장이기 때문에 enough, 이 어, 하위 단어 약자 못 쓰죠. 자, enough나 in 요 두 놈은 하위 문장 부호만 있을 때는 사용을 못 합니다. 하지만 같은 기호열 안에 상위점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또 쓸 수 있죠. 자, 다음 vote to win the election. 자, election 할 때, 자, 여기서도 원래 tion이 어, 이제 어미 약자잖아요. 그러니까 알파벳 뒤에 나오면 쓸 수는 있는데, 여기는 이, 이 알파벳 C와 T 사이에 뭐가 나오죠? 예, 대문자 단어표가 나오잖아요. 이런 게 알파벳이 아닌 다른 기호가 끼어드는 순간 어미 약자는 사용을 할 수가 없다. 예, 그러니까 tion 이렇게 풀어주는 것이 맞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사 번 문제 봅시다.
자, the occurrence of uh, multinuclear 예, 그다음에 예, follicles has also been report, 어, reported인데 여기 이디가 모두 대문자이고 또 여기 양음 악센트 이에 양음 악센트가 붙은 변음부호가 붙었네요. 그죠? 그 다음에 in other 어, mammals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우선 occurrence, 여기는 씨씨 약, 이거 이 호점 이게 씨씨 약자입니까? 콜론입니까? 그렇죠? 예, 한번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of, 그 다음 multinuclear. 자, multinuclear 할 때 여기서 multi 할 때 I, nuclear 할 때 N. 여기선 약자가 안 써져 있죠. 이렇게 안 쓰는 게 맞는지 또 쓰는 게 맞는지. 예, 그렇죠. 그 다음에 has been, 어, also been. 자, been 할 때 be 약자를 여기는 안 써놨는데 이게 쓰는지 안 쓰는지. 그 다음에 reported 할 때, 자, 지금 어, 대문자 단어표가 먼저 나왔죠. 이거 어, 양음 악센트 변음 부호보다 이 순서가 이게 맞는지. 그 다음에는 이디, 이디가 이게 묶음 약자가 있는데 여기는 묶음 약자를 안 해놨죠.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요런 것에 대한 지식을 물어보는 문제인데, 자, 답을 열어주시죠. 예, 답은 예, multinuclear에서 in 약자를 써 주시라는 거죠. 왜? 자, 여기는 multi의 I와 nuclear N이 양쪽으로 걸쳐 있는데 이 걸쳐 있는데 왜 쓰나요? 예, 자, 우선 복합어일 때는 못 씁니다. 복합어에서 걸쳐져 있을 때는 못 쓰는데 여기는 복합어가 아니라 multi는 하나의 접두어로 본 거죠. 접두. 예. 접두어는 많은 것이 가능합니다. 간혹 안 되는 것이 있긴 하지만. 예, 그렇죠. 자, 여러분 이 접두에서는 무조건 안 되는 게 뭐가 있죠? 이에이 약자입니다. 이에이 약자가 걸쳐 있을 때는 무조건 안 되지만은 다른 것들은 가능한 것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예. 또 무조건 된다고 보시면 안 돼요. 근데 가능한 것들이 많으니까 그, 가, 그 안 되는 것들은 이제 이제 대부분 뭐냐면 그, 어, 그걸 약자로 함으로 인해서 발음이 왜곡된다든지 아니면 인지가 방해될 때 그때는 안 쓰죠. 예. 근데 그렇지 않을 때는 대부분이 쓰고 있다. 그래서 multinuclear 이거 씁니다. 이거 또 multinational, multinomial 다 어, 쓴다라는 거. 예, 잘 기억을 하시고요. 자, occurrence 여기는 이거 이호점 이거 CC 약자예요. 알파벳과 알파벳 사이에 나오면 이거 씨씨지 콜론이 될 수가 없죠. 이거 콜론 아닙니다. 예, occurrence of multinuclear 어, focus has also been. 자, been 할 때도 B E E N. 이때는 B E E N 그 자체가 하나의 음절을 구성합니다. 따라서 B 약자 못 쓰죠. 근데 예를 들어 being, B E I N G, being. 이때는 be가 단독적으로 발음을 어, 음절을 구성하기 때문에 being 할 때는 be 약자 쓰죠. 그 다음에 reported. 자, reported 할 때, 자, 변음부호가 e에 붙었을 때 e는 항상 일급 모드로 해줘야 돼요. 일급 모드라는 거는 약자를 해줄 수 없죠. 그래서 이 대 이거 풀어서 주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대문자표는 이 대문자표와 알파벳 사이에 유일하게 끼어들 수 있는 기호는 변음부호밖에 없습니다. 다른 부호 뭐, 뭐 일급 점자 단어표라든지 뭐 글자체 이런 것들은 그 사이에 못 끼어듭니다. 하지만은 변음부호는 어, 유일하게 대문자와 알파벳 사이에 끼어들 수 있는 그런 녀석이고, 그 다음에 대문, 그럼으로 인해서 대문자의 효력을 정지를 못 시키죠. 예, 만약에 그게 정지시키면 안 되잖아요. 그럼 끼어, 끼어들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 번 문제 봅시다. Also, uh, during the 천구백사십 S 쉼표, 예, flying, 어, 그 다음에 pioneer Sir Alan 어, Coham 어, helped 어, developed, 그 다음에 in hyphen flight 어, refueling 어, here 마침표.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자, 처음에 AL 그 다음에 쉼표, 이게 also인가요? 아니면 에이엘인가요? 네, also 맞죠? 네, 그 다음에 during the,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 S. 자, 여기에 그냥 S만 써졌는데 여기 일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여기는 안 써져 있죠. 그 다음 flying pioneer. 자, pioneer 할 때 여러분들 ONE 약자를 쓸까요? 안 쓸까요? 여기는 안 써놨어요. 그 쓰면은 칸을 줄일 수도 있는데, 그죠? 예, 안 써놨습니다. 이게 안 쓰는 게 맞는지. 그 다음에 Sir Alan Coham helped develop, 그 다음에 in flight 할 때 in hyphen flight인데 in에도 대문자 단어표, flight에도 대문자 단어표, 양쪽으로 일일이 대문자를 다 찍어놨는데 굳이 이렇게 찍을 필요가 있는 건지 아닌지. 그 다음에 여기 in은 약자를 안 해놨어요. 왜? 그 하이픈이 있다 보니까. 아, 그러면 이거는 어, 하위 문장 부호와는 약자를 쓴다, 못 쓴다. 뭐 이런 데 대한 고민들을 할 수 있는 문제죠. 자, 그러면 답을 생각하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자, 우선 답을 보시면 in flight에서 우선 in 약자를 씁니다. 왜? 자, 원래는 그 be, his, was, were, in, enough, 원래 이 하위 단어 약자 이 여섯 개잖아요. 이 여섯 개 가운데서 be, his, was, were 이 네 녀석은 하위 문장 부호와는 무조건 안 됩니다. 무조건 하위 문장 부호 접해서는 안 되는데 in과 enough 이 두 녀석은 조금은 달라요. 이놈들은 하위 문장 부호만 있을 때는 약자를 못 쓰죠, 물론. 그러나 같은 기호열 안에 상위점을 가지고 있을 때는 또 씁니다. 자, 여기서 in flight. 자, 여기서는 하이픈까지는 못 쓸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이 flight, F L I G H T 이거 다 상위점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in 약자 쓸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대문자를 왜 양쪽 다 찍어줬죠? 예. 자, in에서 대문자 기호를 찍는, 찍었는데 하이픈이 나오는 순간 이 대문자 효력이 끝나버립니다. 이 대문자 단어표는요, 알파벳이 이어질 때는 그 효력이 살지만은 알파벳이 아닌 다른 기호가 나올 경우에는 정지가 됩니다. 따라서 하이픈 다음에 또 flight가 대문자일 경우에는 다시 대문자 기호표를 해줘야죠. 그러나 flight 다음에는 대문자 종료표 필요 없죠. 왜? 빈칸은 대문자 종료를 정지시키죠. 그러니까 여기서 대문자 종료표를 할 필요가 없죠. 지난 사십이 회 문제에 그런 게 하나 있었죠. 예. 대문자 단어표로 시작하고 그 다음 빈칸인데도 대문자 종료표를 해놨죠. 그때는 불필요하죠. 이미 빈칸이 나오는 순간 대문자 종료표의 효력, 아, 대문자 단어표 효력은 끝이 나가기 때문에 굳이 끝났는데 종료표를 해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자, 그 나머지 것들 한번 좀 볼까요? 아까 also during the 천구백사십 S. 자, 수표. 이 수표는 두 가지 모드가 실시된다 그랬죠. 무슨 모드? 숫자 모드와 일 급 점자 모드. 자, 여기는 S. 일 급 점자 모드이기 때문에 굳이 S에 일 급 점자 기호표 할 필요가 없죠. 이게 so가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알파벳 단어 약자는 지 혼자 독립적으로 있을 때 약자로 쓰이지, 그러지 않을 때는 그 약자로 쓰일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pioneer. 자, 이 ONE 약자는 여러분들 특별히 유념을 하셔야 돼요. 요거는 어, 좀 약간 좀 원칙 없이 만들어진 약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pioneer. 자, 여기는 어, ONE 약자를 안 한다. 이 ONE 약자를 써버리면요, 인지가 방해되고 발음이 왜곡된다고 보는 거죠. 약자를 쓰면 사실은 칸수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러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pioneer ONE 약자를 쓰지 않는다는 건 밑줄 쫙쫙 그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오 번 해설은 마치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육 번부터 십 번까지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